너 누구야?
안녕하세요, 이모.
안녕.
태어난 지 두 달 됐어요. 엄마 맘마 먹고 많이 컸어요. 아?
어?
졸려요.
이거 뭐야? 어, 렌즈랑 지금 아이 컨택 하고 있어.
앉아. 뭐야, 애지야?
이게 뭐야? 이거 뭔데 들이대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어? 이건 뭐야? 아, 재밌어. 아이, 재밌어. 아이, 재밌어. 음. 팔, 팔, 뻥, 차. 어? 재밌어? 재밌어? 아이고, 재밌어? 음, 짬뽕. 야, 잘 먹겠습니다. 야, 너 온몸이 쑤시겠다, 그러면.
아,
힘들 때 발라.
고마워. 아, 진짜 애 낳고 나서 허리가 진짜 너무 아파.
허리?
어, 너무 안 좋아졌어, 허리가.
그거 어떡해? 밥도 제대로 못 먹지?
못 먹지. 거의 막 하루에 한 끼 먹고 그러는데.
거의 너는 혼자 애 보겠다, 세혁이 나가면.
어, 독박이야.
출산했던 썰 좀 풀어봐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어.
어느 날이었어. 나 진짜 잘 참, 잘 참거든? 뭐 아프긴 아프겠지만 낫겠지 했는데 상상 초월했어. 무통 주사를 여섯 번 맞았어. 도저히 참을 수 없는 통증이야, 이거.
진짜?
그때 진짜 뱃속에 애기고 뭐고.
<laughs> 내가, 내가 죽겠는데.
<laughs> 내가 죽겠는데.
<laughs>
음, 음, 우리 딸.
엄마 밥 먹어.
밥 먹을게. 조금만 더 있어.
어, 엄마 한다. 엄마 한다. 대박. 그러니까 엄마를 하네. 너 엄마 해- 했잖아. 너 엄마 또 해봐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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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쟤는 쟤 아, 너무 조그매. 너 진짜 근데 거짓말 안 하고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화장 갔잖아.
응?
토했어?
응. 요 아저씨 여기서 유턴하는 거 알지?
응.
어.
마지막에 유턴하실 때 한 방을 주신 거야.
잘생겼어?
근데 진로 소주 먹어봤어?
어, 아니, 먹진 않았어.
나 그거 먹었는데 그거 안 맞는 것 같아.
아야.
야, 쟤 손가락 되게 길다. 어, 손이, 손가락 긴 편 아니야?
손 이뻐.
그치?
응, 그거.
딴 애들보다 손가락 길지?
나중에 손가락 모델 시켜야겠다.
아,
아.
진짜 신기하다.
얘, 얘 그냥 이렇게 놔두잖아? 엄마 한다?
진짜?
기다려봐.
뭐야, 니, 뭐, 니 애야? 뭐, 무슨?
아니, 아까 진짜 엄마! 엄마! 이랬어. 아, 지 안으라고.
무슨 말도 안 돼.
<laughs> 진짜야.
야, 얘.
얘가 먼저 천자 이래요.
기다려봐. 어, 기다려봐. 아니, 진짜 엄마 했어.
알았어, 엄마 얼른 먹을게. 엄마 기다려.
어.
그치. <laughs> 이러니까 내가 밥도 못 먹어.
야, 아, 아, 누구야? 이건 누구야? 이건 누구야? 신기한 거야. 처음 봤어.
신기한 거야. <laughs>
야, 키 커라, 키야 쭉쭉 커라, 키 커라.
빨갛게 올라와. 태열이.
어, 덥구나.
백칠십은 넘어야 돼.
음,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그 풀 에어컨이야.
야, 아, 어?
항상.
대박.
어?
네, 어른들이 두껍게 입어야 할 수밖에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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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춤출까? 우리 춤추자. 넌 노래 불러, 난 춤출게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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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데. 아, 아, 그렇대.
모자이크 해줘.
아이고.
내가 한번 갈아볼게.
야, 너무한 거 아니야?
갈아본다고?
어.
옷을 다시 입혀주면 되지요. 아가가가가가, 아가가가가가.
응? 뭐야, 저, 너 웃음 참지 마.
안 봐?
웃어.
아바바바바.
아, 처음으로 웃었는데? <laughs> 한 번 더 하자.
참지 마. 웃어, 웃어. 이건 웃기도 애매하고. 어떻게 하라는 거지, 나보고. <laughs>
아바바바바. 마마. 마마. 어, 어, 그랬죠.
이렇게 불편해지는구나, 이렇게 느껴봐야 안 울지. 표정 봐.
이건 뭐야? 이 불편함.
<laughs>
처음 보는, 맛보는 불편함.
이 어색하고 불편하고 <laughs> 구겨져 있는 느낌? 인형도 이렇게 안 왔겠다, 그치? <laughs>
너 왜 구겨져 있어?
아이, 불편해. <laughs> 야, 이거 불편해. 발가락 봐, 불편해. 엄지발가락 힘들어한 것 봐. 불편해가지고. 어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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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
<laughs> 서러워서 못 살겠다. 서러워서 못 살겠어. <laughs> 아이고, 더러워, 아이고 더러워. 그냥.
야, 너 그러다가 지쳐가지고 안 한다.
이제 입에 침 다 발라갖고 힘들다 이제. <laughs> 저거 보고 들고 잡다한 거네, 알고 보니까.
안 쓰면 안 돼.
너의 노동력을 어떻게든 착취해보겠다는 갑질이다.
아, 알았어.
여기 압정 같은 거 있었던 거 아니냐고.
아니, 근데 이거 유튜브 촬영할 때에도 나도 어느 정도는 꾸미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엄마들이 육아브이로그 찍을 때 자기 목에서 자르잖아.
바로 나왔을 때 영상 보여줄까?
있어?
응.
봐봐.
근데
야, 조금만.
음.
안녕. 이모들은 갈게.
눈이 너무 사시처럼 나오지?
졸려. 졸려. 무럭무럭 잘 자라렴.
바이바이.
안녕.
다음에 오 센티미터 더 커서 보자.
<laughs>
그래.
아, 일로 와봐. <laughs>
조명, 아니야, 조명 좋은 데서 돼. 해줘, 우와.
응.
해줘, 우와.
니시오?